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효권입니다. 앞전에 올려드렸던 렉스턴 차량들은 모두 캠핑 튜닝이나 오프로드 튜닝된 차량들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풀옵션의 G4 렉스턴 순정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옵션부터 설명드리면 쌍용의 G4 렉스턴 2.2 4륜 마제스티 등급이고요. 18년 3월 출고해서 79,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는 단순 판금 한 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2천만원에서 만원 빠지는 1,999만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바로 차량 만나보실게요. 차량 라이트부터 보시게 되면 백색 현상 없이 깨끗한 라이트 보여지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게 되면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관 상태 보았을 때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측면부 넘어가겠습니다. 측면부 라인 보시게 되면 듬직하게 떨어지는 라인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앞쪽 타이어부터 보시게 되면 약 80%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이드 보시게 되면 사이드 스텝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봤을 때 동일하게 80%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정말 듬직하면서도 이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외관 상태 봤을 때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위쪽으로는 순정 luggage 스크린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보셨을 때 전차주분께서 쿠션 매트 작업을 해둔 차량인데 여기서 전차주분께서 차를 얼마나 아끼셨는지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각종 수납 공간들 삼각대 보여지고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기압 키트까지 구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전동 트렁크 닫을 때 역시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실내 넘어가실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찢김이나 해짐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시동 걸어봤을 때 일정하고 리듬감 있는 엔진음 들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옵션 설명드리면 핸들 뒤쪽으로는 주차 파킹 어시스트와 220V 전원 공급 장치, 경사로 주행 보조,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열선 핸들, 핸즈프리, 이어서 오른쪽으로는 컨트롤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터페이스 상단 넘어왔을 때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매끄러운 가이드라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광각 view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넘어왔을 때는 공조기 시스템과 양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 와주셨을 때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이어서 2륜과 4륜 모드 설정 가능한 다이얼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이어서 그 위쪽으로 봤을 때 썬루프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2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넘어왔습니다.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2열 좌석 역시 열선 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로 넘어왔을 때는 두 구의 에어 벤트와 아래쪽으로는 220V 전원 공급 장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 보시게 되면 각도 조절이 가능한 시트인데 많이 누워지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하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4륜에 썬루프 등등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G4 렉스턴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쌍용의 G4 렉스턴 2.2 4륜 마제스티 등급이고요. 18년 3월 출고 약 79,000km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1999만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